그룹 헬로비너스 출신 배우 이화겸이 프레인 티피씨의 손을 잡았다. 이십팔 일 소속사 프레인 티피씨는 이화겸과 전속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을 전했다. 지난 이천십삼 년 방영한 에스비에스 주말 드라마 원더풀 마마에서 장기남, 안내상부, 내 외동딸, 장고운 역으로 안방극장의 얼굴을 알린 이화겸은 이어 드라마 후아유, 학교 이천십오, 악마가 너의 이름을 부를 때 등 여러 작품을 통해 차근차근 내공을 쌓으며 입체적인 연기력과 다양한 캐릭터 소화력을 선보여왔다. 특히 지난해 티비조선 간택여인들의 전쟁에서 권력에 대한 야망이 넘치는 규수 김송이로 열연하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눈도장을 찍었다. 이화겸은 권력을 얻기 위해 가문의 힘을 이용할 줄 아는 영특한 모습과 질투의 화신 같은 면모를 본인만의 스타일로 표현해 극의 몰입도를 높이면서 앞으로가 기대되는 배우로 자리, 자리매김했다. 이화겸은 현재 방영 중인 제이티비씨 수목 드라마 월간집에서 에디터 어시스턴트 일 년차 육미라를 연기한다. 언제 어디서든 의지가 불타오르는 열정, 만렙 캐릭터로 분해 통통 튀는 매력을 뽐내는 중. 매작품 변신하는 팔색조 면모로 대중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이화겸이 프레인 티피씨에서 새 출발을 알린 가운데 앞으로 더욱 다방면에서 활약할 그의 행보에 많은 기대가 모이고 있다. 한편 프레인 티피씨에는 김가은, 김무열, 김범수, 김신비, 김현준, 류승룡, 류현경, 박용우, 박지영, 박형수, 엄태구, 오정세, 원현준, 유다인, 유재상, 윤승아, 이규성, 이세영, 이소희, 이준, 이하나, 정영섭, 조은재, 조현철, 최명빈, 황선희가 소속돼 있다.